국내 대표적인 배당주 맥쿼리 인프라가 8년 만에 배당금 삭감을 발표했습니다. 보통은 배당주가 배당금을 줄인다고 하면 주가가 폭락하는데 맥쿼리는 전혀 떨어진 게 없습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배당금도 줄이는 와중에 지금 사야 할까요? 팔아야 할까요? 투자도 쇼핑처럼 주식 쇼퍼입니다. 오늘은 국내 대표 배당주 맥쿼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배당금 삭감이 되었는데 어떤 이유인지 확인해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는 떨어지지 않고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유상증자까지 또 할 것 같네요. 참고로 저는 한 주도 안 가지고 있습니다. 맥쿼리가 정말로 배당금을 삭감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았는데 다른 리츠보다 오히려 먼저 배당금을 줄였습니다. 며칠 전 6월 14일 맥쿼리 홈페이지에서 이런 자료가 나왔어요. 분배금 지급을 위한 기준일을 6월 30일로 설정했습니다. 분배 락일은 6월 27일로 이번 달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다음 달에 바로 팔더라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부분이에요. 바로 올해 상반기 예상 분배금을 한 주당 380원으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한 주당 380원이면 많은 걸까요? 적은 걸까요? 참고로 맥쿼리의 지난 10년간 배당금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2016년에 한번 하락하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올랐어요. 지금까지 배당 성장률은 꽤 높은 편입니다. 2016년 연간 400원에서 작년 775원까지만 보면 7년 동안 93%가 올랐습니다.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네요. 만약에 올해도 비슷하게 인상을 했다면 8년 만에 100%가 넘었을 건데 그동안에 단 한 번도 줄인 적이 없었는데 올해 상반기에 오랜만에 배당금이 5원 줄었습니다. 하반기가 아직 남았으니까 연간 총 금액은 얼마가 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국내에서 은행이나 통신 말고 가장 유명한 배당 성장주는 역시 맥쿼리 인프라였을 겁니다. 이번에 갑자기 왜 배당이 줄었을까요? 지금 맥쿼리는 국내 인프라를 19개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총 2조 7천억 원어치나 된다고 하는데 유료 도로, 항만, 철도, 도시가스 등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어요. 이 중에서 부산신항의 지분 47.6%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올해 1분기부터 통행량이 줄었네요. 사실 배당 삭감은 저번 달부터 예상이 되었어요. 삼성증권의 리포트를 보면 부산신항의 물동량이 작년 대비 5% 감소하고 매출도 11%나 줄었다고 합니다. 다른 항만과의 경쟁과 물동량까지 줄어들었다고 하네요. 이번에 대출 조건을 기존 12%나 되는 고정금리에서 6에서 12% 정도의 변동금리로 조정을 하는데 6%로 낮추게 되면 배당금이 최대 3.4%가 하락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헷갈릴 수 있는데 맥쿼리가 돈을 빌리는 이자가 아니라 돈을 빌려주는 이자를 말합니다. 이게 변동금리니까 지금 정확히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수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약정서의 조건 변경을 보면 이자 상환 순서와 함께 이자율이 바뀐 게 보입니다. 상환 순서는 크게 의미가 없겠지만 이자율은 정말로 중요하죠. 최대 3.4%가 하락할 수 있다는 전망이었는데 실제로는 1.3%가 감소했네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다행이겠습니다.
참 재밌게도 배당금은 줄었지만 주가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배당 삭감이 있으면 주가가 10%씩 떨어져도 이상할 게 없단 말이죠. 최근 3개월 동안의 주가를 보면 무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6월 20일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다시 회복을 했어요. 심지어 배당금 삭감을 발표했던 6월 14일은 주가가 오히려 올랐습니다. 기관은 팔고 외국인이 매수를 한 게 보이네요. 저점을 찍었던 6월 20일도 외국인이 추가 매수를 하면서 종가는 10원이 오른 12,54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12,600원인데 이걸 기준으로 만약에 하반기는 동일하게 390원을 지급해준다고 하면 지금 주가 기준으로 배당률은 6.11%가 나옵니다. 리얼티인컴이 5.9%인 거랑 비교해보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최근에 금융지주들 주가가 많이 오르면서 6%가 넘는 종목들이 거의 사라졌으니까 5원 정도 줄어들더라도 크게 영향은 없어 보입니다. 물론 단순히 배당률만 기준으로 보면 코스피에서 50번째쯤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맥쿼리가 보이는데 여기는 385원을 기준으로 6.13%가 나오네요. 크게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또 뉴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상증자 소식이 나왔어요. 맥쿼리가 하남의 데이터 센터 인수를 추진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결과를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데이터 센터는 이미 카카오가 임차해서 쓰고 있습니다. 40메가와트 규모의 우량 데이터 센터로 올해 1분기에 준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지스 자산운용이 개발을 했고요. 이걸 바로 팔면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맥쿼리를 지목했습니다. 맥쿼리는 자산 실사를 진행하고 데이터 센터를 매입할 계획으로 보입니다. 자산 가치가 최대 1조 원까지 나올 수 있다고 하네요. 국내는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 리츠가 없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코람코 자산신탁 등에서 데이터 센터 리츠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잘 안 된 것 같아요. 몇 년째 만들겠다는 뉴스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퀴닉스, 디지털 리얼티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퀴닉스는 전 세계 32개국에 250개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는 업계 1위인데 한국에도 상암동에 하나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 현재 배당률은 2.3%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리얼티도 비슷하게 24개국에 200개 이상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배당률은 3.3%예요. 둘 다 데이터 센터를 개발하고 운영하면서 기업이나 정부로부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터넷이 발달하면 할수록 데이터 처리 용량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카카오라고 하는 임차인이 망할 가능성은 딱히 없어 보이니까 이번에 인수를 하게 되면 맥쿼리도 꾸준히 수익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데이터 센터 1, 2위가 배당률 2, 3% 수준입니다. 이거랑 비교하면 맥쿼리의 6%는 여전히 충분히 높은 수준이에요. 맥쿼리를 시작으로 앞으로 국내에도 데이터 센터 관련 리츠가 계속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재밌는 게 저번 주에는 정부에서 리츠 관련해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정확히 데이터 센터 관련 얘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딱 짜맞춘 느낌이죠. 이번 정부 보도자료를 확인해보면 앞으로 헬스케어, 테크 등과 관련된 리츠를 확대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저도 미국 헬스케어 리츠 몇 년째 가지고 있는데 드디어 한국에도 고령화 관련 리츠가 생길 것 같네요. 헬스케어 리츠 같은 경우는 실버타운이나 요양원 등이 포함됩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웰타워, 오메가 헬스케어 등이 있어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맥쿼리인프라 유상증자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총 4번의 유상증자가 있었습니다. 맥쿼리는 2002년에 출범해서 2006년 코스피에 상장했는데 작년까지 벌써 유상증자만 4번이나 했습니다. 보통 유상증자한다고 하면 좋은 소리를 못 듣는데 역시 맥쿼리는 다르죠. 항상 초과 청약이 들어오면서 물량이 전부 소진되었습니다. 작년에도 4천억 원어치나 있었는데 인천 김포 고속도로 그리고 대전의 도시가스 회사에 투자하면서 수익을 계속 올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하면서 배당금도 늘고 시가총액도 꾸준히 올라간 거겠죠. 괜히 한국의 대표 배당주가 아닐 겁니다. 결국 저번 주 정부 보도자료와 첫 데이터 센터 투자 내용을 종합해보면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 투자는 아닐 겁니다. 앞으로 데이터 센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새로운 리츠가 생기거나 맥쿼리가 계속해서 확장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네요. 거기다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는 해외 리츠의 배당률은 2, 3%밖에 안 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인프라에 투자하는 맥쿼리 인프라의 배당률 6%는 높은 걸까요? 낮은 걸까요? 역시 괜히 국내 대표가 아닐 겁니다. 우량한 자산들을 저가로 매입해서 사업을 확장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겁니다. 굳이 지금 팔아야 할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다만 모든 리츠나 배당주가 지금 마찬가지인 것처럼 앞으로 금리 변화에는 신경을 쓰면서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이상하게 저는 항상 맥쿼리는 좋은 걸 알면서 안 사게 되더라고요. 너무 정석 같은 느낌이라 조금 재미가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막상 예전부터 샀었다면 돈을 꽤 벌었을 건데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주식쇼퍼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주에도 즐거운 쇼핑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